요거까지 하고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분이 삼십 대 중초반의 부부시고 자녀가 없으세요. 건축공학 사 년제 학력 전공을 가지고 계시고 금융권 회사에서 자산관리 직구, 직군, 부동산 취득 매각, 건축사업 발주, 감독관리 뭐 이런 건축공학에 마-, 얼-, 걸맞는 그런 업무들을 많이 하셨어요. 그다음에 현재 자금이 한 이억 정도 있으시고 이분도 뭐 토익 구백이십 점 엄청 잘하는 영어죠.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 맨날 토익 봐봐야 지금 봐도 육백 점도 안 나올 거예요. 근데 이제 한국적인 요 영어 실력의 이제 단점은 이게 점수가 나-, 좋다는 거지 실제로 커뮤니케이션이 잘 된다 이건 아니겠죠. 그러니까 요런 거는 결국 혀-, 해외 나가서 실전 경험을 많이 쌓고 뭐 해외에서 뭐 대학원을 조금 더 다닌다던가 하면은 충분히 보완이 돼요. 너무 겁내실 필요는 없어요. 희망 거주 국가 유럽, 네덜란드 우선이나 다른 유럽 국가여도 무관. 어. 근데 제가 아, 요거 아까 요 앞쪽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네덜란드가 나쁜 나라는 아닌데 이민법적으로 조금 불리해요. 아까도 보면 네덜란드의 orientation year로 지금 이미 정착을 했는데 아, 단기간에 취업이 안 될 것 같아서 독일로 옮겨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는 분이 있으셨잖아요. 마찬가지로 지금 이 그 수수사님 부부도 제 의견으로는 네덜란드를 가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 우선 독일을 먼저 검토해 보시는 게 유리해요. 왜냐면 이 자금으로 뭐 이 자금에 조금 뭐 어떻게 보태고 근데 뭐 자녀가 없고 하니까 두 분이 현지에서 대학원을 다니면서 취업을 시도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대학원을 다니면서 취업을 시도하더라도 독일이 제도가 더 잘 갖춰져 있다는 거예요. 독일에서 대학원 졸업하고 취업을 이 년만 하면은 영주권이 나와요. 네덜란드는 네덜란드에서 대학을, 대학이나 대학원을 졸업을 해도 그 다음부터 오 년 경력을 뭐 또 쌓아야지 영주권 시민권이 되는 좀 안 좋은 제도예요. 정말 강한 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뭐 그런 좀 불리한 이민법이거든요. 그래서 네덜란드가 나쁜 나라는 아닌데 어, 살기도 좋고 여러 가지 환경이 다 좋은데 이민법적으로는 아직 독일만큼 유리하지는 않다. 그래서 요 조건이라면은 저는 독일을 우선 권해드리고 싶다. 더군다나 자녀가 없으니까 그냥 두 분이 마음 편하게 그냥 대학원 진학하는 게 유리해요. 뭐 굳이 자기 돈 들여서 뭐 블루카드 받고 할 이유가 없어요. 자녀도 없고 뭐 하다가 망해도 뭐 아쉬울 게 없단 말이에요. 솔직한 말로. 리스크가 적기 때문에 가진 게 별로 없을수록 리스크도 적어요. 그러니까는 굳이 어, 처음부터 자금을 들일 필요도 없고 두 분이 뭐 두 분이 다 건축공학과 출신인지 뭐 배우자는 뭐 또 다른 전공인지 모르시겠, 모르겠는데 독일에서 대학원을 진학하는 게 좋고 건축공학으로 더 파던가 건축공학은 공학인데 뭐 모르겠어요. 요새 사실은 이제 유망한 분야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정확하게 아이티, 그 다음에 뭐 신재생에너지 관련 분야, 바이오 관련 분야, 어떤 테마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건축공학도 아이티와 관련된 무슨 뭐 모르겠어요. 뭐 스마트 빌딩이라고 하나 뭐 그런 게 전공으로 대학원에서 다뤄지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뭐 그런 분야가 있으면은 뭐 괜찮고, 신재생에너지 분야 뭐 이런 쪽에 어떤 특화된 기술에 집중적으로 파는 그런 대학원 과정이 있다고 하면은 그거를 선택해서 대학원을 다닌다라고 하면은 졸업 후에 취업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죠. 그래서 그런 쪽으로 준비를 하면서 말씀하신 어떤 글로벌 어떤 회사의 어떤 건축, 건축 관련된 뭐, 뭐 피엠이 될지 뭐 이런 그 아키텍트가 될지 뭐 그런 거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영어도 잘하고 하기 때문에 영어로 수업하는 그런 관련된 과정을 어, 독일에서 찾아보시면은 좋고, 만약에 독일에 그런 과정이 없으면은 네덜란드 혹은 뭐 스위스 뭐 이런 데서 실질적으로 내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곳이면은 뭐 그런 곳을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거 어떻게 읽는 거지? 키움, 키움노라는 분께서 일반 거주 허가는 어학 비원 만들고 입국하면 나오는 건가요? 그건 아니에요. 이거, 이거 설명하기가 힘든데, 일반 취업 거주 허가는 일반 취업 거주 허가도 고용주의 고용계약서가 필요하고 대신에 연봉이 블루카드만큼 높진 않아도 돼요. 현재 한국 여권 소지자는 청소부로 고용계약서를 받아도 일반 취업 거주 허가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게 장점이에요. 대신에 뭐 노동청 심사라든가 뭐 약간 복잡한 절차들을 거치기는 거쳐야 되는데, 뭐 한국 여권 소지자는 최저임금에 아주 뭐 이건 도저히 아니 이런 직종으로도 외국인한테 비자를 주나 싶은 그런 직종으로도 가능해요. 그리고 뭐 독일은 사계절인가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당연히 독일 사계절이고요. 또 계속 물어보시는데 입국 전에 어떻게 취업하나요? 당연히 입국 전에 취업이 잘 안 되죠. 어떤 고용주가, 자, 청소부 예를 들어 청소를 청소를 저- 충분하게 잘하고 성실하게 할 사람인지 인터뷰를 그 사람 얼굴도 보고 눈빛도 보고 태도도 보고 뭐 이런 걸 인터뷰를 해보고, 아니면은 뭐 야 내가 일단 수습으로 삼 개월 청소를 시켜볼게 뭐 이렇게 해본 다음에 풀타임으로 취업을 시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게 이제 오해하시는 어, 그 오류에 빠지는 어, 단계이기도 한데, 한국에서 막 해외로 이력서를 열심히 보냈는데 아무런 연락이 없다. 그러므로 해외 취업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결론을 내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는 취업이 잘 안 돼요. 통상. 사실 가장 취업이 잘 되는 방법은 해외에서 이미 영주권, 시민권까지 다 갖추고 현지에서 뭐 직업 교육을 받든 뭐 제대로 된 교육을 받고 이런 것들이 다 갖춰진 사람을 현지 고용주는 아, 이 정도면은 이 사람은 검증된 사람이야 하고 쉽게 쉽게 채용을 하는 거지.
어, 그런 것이 준비가 안 된 사람을 그냥 뭐, 뭐 스카이프 화상 통화로 몇 번 보고서 채용한다. 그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고려를 해가지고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런 부분들을 좀 차근차근 준비해 보시면 좋고, 아마 여기 그 기움, 기움노 님께서는 요거 한번 블로그의 글들을 조금 더 읽어보시고 분위기를 어, 전반적인 해외 취업, 해외 이민, 해외 유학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기본 지식을 조금 더 한번 쌓아보신 후에 어, 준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페어 같은 경우에 뭐 그 회사 아니 그 가정에서 뭐 증명서, 뭐 고용 고용 오페어 계약서 뭐 이런 거를 만들어 줘가지고 할 수는 있는데 오페어가 나한테 최선의 방법일지 아닐지는 뭐 조금 더 한번 고민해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라이브 방송을 하는 걸로 하고 또 요번 주말이나 뭐 다음 주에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행에서 어제 밤에 돌아와서 어, 아직도 정신이 오락가락하네요. 이게 체력이 소진이 됐어요, 노느라고. 그래서 하여튼 방송에 참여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또 요번 주말 혹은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